비건 다이어트 식단. 비건 식단은 주로 고기 같은 동물성 음식을 먹지 않는 사람들이 선택하지만 체중 감량을 위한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다. 비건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알아보자. 비건 식단은 채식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덕분에 지난 몇 년 동안 널리 알려졌다. 꿀과 달걀을 포함한 모든 종류의 동물성 식품을 먹지 않는 채식주의자 식단과 달리 종류가 좀 다양하다. 비건 식단을 하는 대다수 사람은 윤리적인 이유와 환경 보호를 위해서 한다. 하지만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라는 이유로 비건 식단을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다. 평소에 먹던 음식을 다 끊기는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비건 음식은 칼로리가 정말 낮고 몸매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영양가가 풍부하다. 비건 식단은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을까? 왜 다이어트에 효과적일까? 식단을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이 글에서 찾아보도록 하자. 오늘은 비거니즘에 대해 소개한다. 비건 식단의 구성. 비건 식단에는 유제품이나 꿀, 젤리, 달걀 같은 동물성 제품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 비건 식단은 칼로리가 낮고 해로운 음식이 함유되어 있지 않아 건강과 다이어트에 좋다. 비건 식단은 주로 다음으로 구성된다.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분을 채우기 위한 여러 가지 균형 잡힌 식품들로 구성된다. 비건 식단을 하는 사람들은 음식을 살 때도 동물성 원료가 들어있지 않는지 잘 확인하며 까다롭게 고른다. 비건 식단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이유. 살을 빼기 위해서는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게 필수적이다. 비건 식단은 계획만 잘 짜면 다이어트 효과가 가장 뛰어난 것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다. 건강하고 칼로리가 낮은 식품으로 구성되어 있어 소화도 잘 되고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다. 몸에 필요한 영양분도 제공해준다. 영양 결핍이 되지 않을까? 비건 식단에 있어 가장 논란이 되는 부분은 영양 결핍과 관련된 부분이다. 동물성 식품을 먹지 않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 이런 논란이 생기는 것이다. 하지만 진실은 식사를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다. 비건 식단도 잘만 계획하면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분을 다 얻을 수 있다.
필요한 영양소를 챙겨 먹으면 되는 것이다. 유일한 예외가 비타민 B12인데 이 비타민은 동물성 식품에만 함유되어 있으므로 비건 식으로는 이 비타민을 얻을 수 없다. 이 비타민은 영양제로 먹도록 한다. 단백질도 주로 동물성 식품에 함유되어 있다. 단백질은 식물 단백질로 대신할 수 있다. 식물 단백질은 훨씬 더 잘 흡수된다는 장점이 있다. 일주일 비건 다이어트 식단. 월요일 아침 과일 샐러드, 오전 중 견과류 한 줌, 점심 팔라펠과 채소를 곁들인 후무스 랩. 오후 간식 식물성 우유, 코코넛, 아몬드나 두유와 토마토와 오이를 곁들인 토스트. 저녁 비건 피자. 화요일 아침 식물성 우유 한 잔과 빵, 아보카도 퓨레와 토마토. 오전 중 여러가지 신선한 과일. 점심 아스파라거스를 곁들인 퀴노아 샐러드와 딸기. 오후 간식 식물성 우유 한 잔과 해바라기 씨 1큰술. 저녁 브로콜리, 스쿼시, 호박 같은 것 및 두부 볶음. 수요일 아침 오렌지 한 개로 만든 주스, 배와 키위, 견과류 한 줌, 샐러드와 오이를 곁들인 토스트 1장. 오전 중 식물성 우유 한 잔과 비건 비스킷. 점심 토마토와 leek soup, 토마토와 타임을 곁들인 귀리 미트볼. 오후 간식 사과와 헤이즐넛 한 줌 20 GM. 저녁 병아리콩 샐러드, 현미와 두부, 빵과 잼을 넣은 두유 요거트. 목요일 아침 배와 복숭아, 식물성 우유 한 잔과 견과류 한 줌. 오전 중 사과와 키위, 통곡물 비스킷. 점심 배와 채소 샐러드, 토마토와 두부를 곁들인 파스타. 오후 간식 귤 2개. 저녁 채소와 밀고기 고단백 저지방 밀글루텐, 식물성 우유 한 잔. 금요일 아침 식물성 우유 한 잔과 비건 귀리, 코코넛 비스킷. 오전 중 여러가지 신선한 과일. 점심 콩과 버섯 버거, 구운 감자. 오후 간식 식물성 우유와 아보카도 퓨레와 토마토를 곁들인 빵. 저녁 블랙 마늘 소스를 곁들인 두부와 비건 마요네즈와 빨간 양배추 샐러드. 토요일 아침 오트밀 우유와 차, 잼과 빵. 오전 중 식물성 우유 한 잔과 비건 비스킷. 점심 토마토를 곁들인 브루스케타, 후추를 뿌린 밥. 오후 간식 과일 2조각. 저녁 비건 오믈렛과 버섯. 일요일 휴식. 동물성 식품을 제외하고 먹고 싶은 음식 먹기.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 비건 식단을 시도해 본 적 있는가? 물론 쉽진 않겠지만 여러모로 몸에 좋은 것만은 분명하다.